안녕하세요. SUTAMATH 도쌤입니다. 자, 예비고일들 이제 12월 들어서면서 대부분 이제 시험이 다 끝난 상태가 됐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뭐 특별하게 하는 거 없이 이제 빈둥빈둥 <laughs> 노는 시기죠. 이때 이제 뭐 다 헤어질 준비도 하고 또 아쉽기도 하고 또 연말이다 보니까 약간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안 잡히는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예비고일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거 아시죠? 2025학년도부터 예비고1 되는 학생들 굉장히 불안하죠. 격변의 시기라고도 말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할 시기이기도 해서 제가 예비고일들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준비할 생각이라 오늘부터 좀 차근차근 영상들을 좀 올릴 생각이에요. 오늘은 그 첫 영상으로 보통 예비고1 학생들 이맘때쯤 되면 고등학교 때는 중학교보다 양이 엄청 많아지니까 양을 많이 늘려야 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고등 수학뿐만 아니고 고등 뭐 국어, 영어, 뭐 사회과학 할 거 없이 모든 양이 많죠. 그래서 미리미리 이제 선행도 나갔어야 되고 할 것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제 12월부터 해서 많이 남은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지금 시간이요. 그래서 바쁘게 움직여야 될 우리 예비 고1 학생들을 위해서 중요한 조언을 하나 오늘 해드리려고 해요. 대부분의 예비 고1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맘때쯤 공부량을 늘려야 하니까 일단 학원부터 끊고 볼까? 아니면은 뭐 진도를 많이 나갈까? 이렇게 막연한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마음이 급한 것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 대한 막막한 두려움이 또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공부량을 늘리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사실 공부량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걸 간과하면 여러분들은 3월 이후에 아주 큰 후회를 하게 되니까 반드시 이 영상을 시청해 보시고 한 번쯤은 심각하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 도대체 공부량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또 생각하겠죠. 사실 공부량보다 중요한 건 공부의 질이에요. 수학만 해도 고1 수학의 경우는 심화를 반드시 겨울에 많이 경험한 다음에 고1을 가야 됩니다. 만약 학생이 고등 심화를 처음 접한다면 중학교 심화와의 난이도 격차를 아주 크게 느끼실 거예요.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시간도 적게는 뭐 2배에서 많게는 10배 가까이 되죠. 이렇게 심화를 경험해야 입학 후에 정신없는 3월부터 공부량이 좀 줄어들 거예요. 그 줄어든 공부량 또 수행에 허덕일 거 뻔하거든요. 그렇게 많은 수행에 허덕이다가 중간고사 기간을 맞닥뜨리게 된다 하더라도 좀 안정적으로 다시 빠르게 내신 심화로 진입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욕심 부리면서 공통원 심화도 하고 공통투 심화도 하고 대수 개념도 나가고 미적분 선행까지 나가면서 풀커리 진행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심화 1개, 그 다음에 선행 개념, 아니면 심화 1개, 아니면 기본 유형서, 요것들을 좀 같이 섞어서 이렇게 어려운 거 하나와 조금은 중간 난이도 하나를 섞어서 이렇게 한 세트씩 진도를 나가거나 공부를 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예비 고2 시기가 되면 마음이 좀 급해지니까 진도 빼기 좀 급급한 그런 학원에 보내시는 부모님도 많으시죠. 근데 그렇게 공부량을 늘려봤자 모두 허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고등에서 공부량을 늘린다는 것은 잘못 이해하시면 안 돼요. 공부 시간의 확보를 의미하는 것이지 문제집 풀이를 학원 진도 따라가면서 많이 가져간다고 해서 공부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고등의 경우는 중등과 비교할 수 없는 어떤 격이 다른 어떤 문제들, 그런 심화 문제들을 좀 오랫동안 붙잡고 풀면서 끈기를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절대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집중해서 한 권이라도 제대로 풀면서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되는 시기예요. 공부양을 늘린다는 것은 공부하는 시간 안에 고민하는 시간, 생각하는 시간의 양을 많이 늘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질적인 양을 늘려야 하는 것이지 단순하게 문제풀이 양만 늘어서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심화교재 한 권이라도 제가 시간을 좀 들여가지고 고민도 많이 하면서 제대로 풀어볼 수 있는 경험은요, 고등학교 1학년의 전체 시간을 두고 봤을 때 이번 겨울이 유일무이하게 주어지는 시간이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심화 문제집 풀 때도 학원 진도대로 그냥 두세 걸음 막 빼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의미 없어요. 모고 4점짜리 문제든 아니면 심화 유형서 한 개든 정말 깊이 있게 파고들어서 질적인 완성도를 높이는 것에 좀 주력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제가 싶은 것이 뭐냐면, 최근에 제가 많이 드리는 얘기가 좀 사회과학 선생님들이 좀 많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 이건 제가 할 말은 해야 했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겨울방학 대부분 학생들이 좀 국영수양을 늘리는 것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사회과학 쪽까지 같이 해서 이제 국영수사과를 다 하려고 욕심 부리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또한 욕심을 안 부리다가도 지금 어떤 사회과학 학원들 학원 광고를 딱 보면 2028년 수능에서 공통사회와 공통과학이 수능에 출제된다 이러면서 갑자기 학원들이 앞다투면서 사회과학을 반드시 예비 고1 때 선행을 나가야 한다 이렇게 좀 난리를 좀 치는 몇몇 학원들이 보입니다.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도대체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공통사회과학이 수능에 나오는 거랑 고1 내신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걸 왜 예비 고1이 겨울에 반드시 해야 되는지 저는 솔직히 이 영상을 보시는 사회과학 선생님들 계시면 좀 얘기를 좀 해줘 보세요. 그냥 하면 좋죠 이런 거 말고 많이 하면 좋죠 이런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니까 진짜 왜 해야 되는지, 국영수 제끼면서까지 공통사회과학을 좀 이렇게 물안해지까지 싹 다 해야 되나요? 저는 정말 이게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물어보는 건데, 왜 이번 겨울 공통사회과학 안 하면 난리가 날 것처럼 말을 하죠? 고1은 당장 내신이 중요한데 내신은 전과 같아요. 뭐 어려워진다는 얘기를 한 적도 없고, 제가 이 부분은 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만약 현재 12월이죠. 12월 현재 학생이 수학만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고1 전과정이 포함되어 있는 고2 3월 모의고사 있죠. 고2 3월 모의고사 작년 거, 재작년 거, 그리고 고2 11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88점 이상이 안정적으로 나온 학생이다 라면 공통사회를 하셔도 되고 공통과학을 하셔도 되고 무엇이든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 국영수의 사회과학까지 공부할 시간이 과연 나올까요? 제가 오랫동안 수업을 하면서 국영수도 좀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그런 예비고일들이 무슨 말을 듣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과학학원에 목숨 걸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과학학원 풀커리 타면서 겨울방학 동안 과학을 하는 건지 국영수를 하는 건지 제가 모를 정도로 과학학원 과제 때문에 국영수가 밀리는 그런 학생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런 학생들 대부분 다 고1 돼서 내신 시험 기한 돼서 시험 치르면요, 국영수 망치고 과학만 잘 봐요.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저는 <laughs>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니 국영수를 망치고 과학만 잘 보면 학생은 망한 거고요. 그러면서 국영수 시험을 망치니까 국어, 영어, 수학학원만 계속 바꾸는 거예요. 당연히 국영수를 잘 봐야죠. 고교학점제로 공통사회 과학이 수능 범위에 들어온 건 맞는데 수능을 고3에 치르지 고1에 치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차피 고3 되면 공통사회, 공통과학, 특강 학원들 안 할 거예요? 또 다 할 거잖아요. 뭐하러 그렇게 지금부터 선행을 많이 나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자사고 학생들을 좀 많이 가르쳐 오면서 고1 올라올 때 공통사회과학 어떻게 공부했어? 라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공통사회, 공통과학을 학원 다니는 친구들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보통 인강이나 혼자 공부한다고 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물화생지 원 들어갈 때부터 이제 학원을 많이 다니죠. 근데 몇몇 예비고1 학생들이 이번 겨울방학 동안 공통과학, 공통사회부터 시작해서 뭐 과학 같은 경우 물화생지까지 싹 다 선행을 나가려는 친구들 또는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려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거든요. 본인이 국영수가 된 상태에서 그렇게 하는 건 제가 이해를 하는데, 그 국영수도 안 됐으면서 그걸 왜 하고 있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어요. 심지어 지금 12월이면 중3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배정도 안 됐죠. 그러면 고등학교에 지금 어느 학교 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3월부터 이제 학교 입학하게 되면 학교쌤이 주시는 그런 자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로 이제 공부를 해보고 나서 그때 가서도 어렵다 하면 그때 가서 학원을 다녀도 늦지가 않거든요. 차라리 그냥 인강 강사들 패스 끊어가지고 그냥 그거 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발 국영수도 안 된 학생들이 풀커리 타면서 국영수가를 다 하겠다, 그걸 2달 만에 다 한다고 그것도요. 그럼 불가능해요. 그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모든 과목을 다 대충 공부하고 고1 되겠다 이렇게 진행하신 거라고 아예 그냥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예비 고1 학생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공부량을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공부의 질적인 양이 늘어야 되는 것이지 그냥 단순하게 문제 푸는 양, 그냥 문제 양만 가지고 좀 집중하면 굉장히 나중에 후회할 일이 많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국영수가 제대로 심화까지 되지 않은 학생이 국영수학까지 다 어우르려고 하다가 괜히 이도저도 안 돼서 아무것도 제대로 된 거 없이 고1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경각심을 좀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